하는데.
말 안 할 거예요?
왜? 말해. 괜찮아.
핸드폰을 굉장히 특이하네.
왜? 아, 괜찮아.
안 할 거예요?
우리끼리 그냥. 아니, 우리끼리만 이거 할 거야.
어?
왜? 아, 새벽에 일하니까 뭐 텐트 쳐 있어?
그냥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단 말이에요.
응.
텔레비를 켰는데,
응. 야, 너희 TV 그 성인 방송 나와?
아니 성인 방송은 아닌데
왜 저럴까?
19세로 걸려있어. 19세로 걸려있어하고.
이게 바로 19세 <laughs> 영어 표정. 아, 진짜 너 그런 놈인 줄 몰랐다. 야, 부활주일날 어떻게 그런 생각을 너 할 수 있냐? 야, 진짜 이 새끼 음흉한 놈이네. 진짜 숭악하네. 근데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야, 우연아? 아니, 관심 갈 수도 있지.
아니 그래서 했더니 그래서 제가 봤는데
뭐, 음. 어느 정도, 수위가 어느 정도였는데. 야, 어차피 그거 하는 거는 네가 유료 그거 아니면은 심하지 않을걸?
여성분들이 나오셨는데
응. 응, 여성분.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 응.
<laughs> 그
부부일 수도 있잖아.
아니 물론 그러긴 한다마는 팬티를 입으셨고 위에를
응, 응, 응. 안 입었어?
입긴 입었는데 다 뚫리는 거예요.
응. 아, 끌린 거.
다 보이는 거. 그냥 다 보였어요. 그래서 다 그냥 보였어요.
그래서 네가 그 시간에 안 자고 있었구나.
<laughs> 이래
<laughs> 이 시간, 봐봐, 우연아. 얘가 내가 4시 40분에 간다 했는데 얘가 4시 30분에 전화가 왔어. 얘가 4시 30분에 일어날 애가 아니잖아. 지금 봐봐, 눈이 초롱초롱 지금.
그러니까 그때 거기서
응.
막 런웨이 하면서 막 돌아다니시는데
어.
아주 선명하더라고요, 그게.
아, 군대 가면은 군대에서 그런 거 있잖아.
음.
그 란제리 입고 런어웨이 막 하잖아.
그래 맞아 그거였어요.
그러면 군대 고참들이 그것만 보고 있대. <laughs> 딴 데 안 보고.
음.
응.
아무튼 아 이래서 사람들이 새벽에 일어나는구나.
음.
새벽에 일어나서 그런 걸 보는구나.
야, 근데 부활주일날 그걸 좀 그러지 않냐? 그런 생각 좀 일어났으면 일어나자마자 좀 기도하고 있던가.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테레비를 켰는데 나왔다 이거죠.
네가 그 시간에 그거 나오는 거 알람 설정해 놓은 거 아니야?
아니고요. 제가 어떻게 알아요, 그거.
<laughs> 내가 봤을 때 알람 딱 아니 고정 채널로 아침 되면 그 시간에
아니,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거를 제가 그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아, 모른다니까요. 어떻게 합니까, 그거를. 저 모르죠.
이게 그게 우연의 일치라는 거야?
4시 반인가요? 4시 반. GTV?
<laughs> 우연의 일치라고 하기는 조금 너무
아니요, 이거 텔레비 딱 켰는데 갑자기 나왔다니까요.
이게 평상시에 이게 <laughs> 딱 켰다가 나왔다는 거는 어제 그거 보고 있다가 잠들었다는 거야, 그 채널. 그지? <laughs> 어, 그러네.
아니, GTV는 원래 드라마 나오는 방송, 드라마 나오는 방송.
그랬다가 다시 딱 켜니까 그대로 나오는 거지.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나온 데는 계속 그것만 나오는 거잖아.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조금 의심스럽긴 하다.
근데 어찌됐든
알았어, 일단 믿어주긴 할게.
아침에 일어났는데 나오길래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 그래서
유튜브에 올리려고요?
뭐 유튜브?
이거를.
아이, 뭔 유튜브 올려.
설마 인스타에 올리려고요?
아, 인스타 안 올려.
인스타 올리면 진짜 큰일 납니다, 저.
아니, 안 올려. 인스타 뭐, 저기 뭐냐. 그 뭐냐.
많아요. 제가 알고 있는 사람들.
간지 걔들 안 보잖아.
걔는 안 볼지 몰라도 다 친구는 봅니다. 같은 동네지 않습니까? 같은 지역이지 않습니까?
근데 보면 어쨌대?
그건 어쩌긴.
그게 아니라 너희 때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게 학교 다닐 때
진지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선생님.
지극히 정상적인 거 아니냐?
아, 지극히 정상적이지만.
아니, 그런 이야기를 안 한다는 게 더 음흉한 거 아니야? 아, 이건 솔직한 토크를 해보자, 우리가.
그럼 욕을 끄고 하게, 우리.
아니, 그냥 솔직한 토크를 해보자.
한 소리가 그런 얘기를 하면 쓸데없이 막 부정적으로 막 굉장히 굉장히 강한 부정, 강하게 부정한다니까?
한 소리. 아, 그런 애들이 나중에 위험한 애들이야. 위험한 애들이야, 걔들은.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들으면 <laughs> 이러는데 거기는 굉장히 강한 부정이라니까.
우린 대놓고, 응, 대놓고야.
아, 뭔 지랄이야 하면서 강한 부정을 한다니까. 오히려 더 강한 부정. 야, 너 마이너스랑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빼면 어떻게 돼? 플러스 되지.
마이너스.
정신 차려봐.
아, 빠빼면은 어.
어, 네, 그런 거예요.
아니,
플러스 된다니까?
근데,
앞뒤 숫자에 따라서 다르지.
뭐지란 소리야. 마이너스 3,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3 하면 플러스 3이냐. 마이너스 마이너스 3 플러스 3이냐.
마이너스랑 마이너스를 더하면은 마이너스가 되지. 마이너스랑 마이너스 빼면은 앞에 숫자가 크면 마이너스.
아니, 그냥 빼기 마이너스 3 이렇게 한다고 내 말은.
빼기 마이너스 3.
그래.
아.
아무튼 그렇게 되면 플러스가 되지 않습니까? 강한 부정이 강한 긍정이지 않습니까?
응.
그러니까.
이게 한설 이 새끼는 나쁜 놈이구만, 이 새끼. 아, 지가 뭔지 남의 밥그릇에 초를 치고 지랄이야.
<laughs> 올리면 큰일 나요.
어? 아니, 괜히 초를 치고, 씨. 한설 한마디 해, 씨.
야, 연병할 새끼야. 이 새끼야. 너 이 새끼는 너 계속 그따위로 살면은 너 인생 아주 꼬일 것이다, 이 새끼. 알았냐? 너 주변에 사람 있어 없어? 없잖아, 이 새끼야. 너 이 새끼는 평생 그렇게 살아봐. 평생 알고 그냥 이 새끼야.
난 모르겠어.
그래. 시원해, 안 시원해?
시원하네.
아, 그래.
염병 이 새끼야, 지금.
막 그거 알아?
주둥이를 너 이 새끼, 잠깐만, 잠깐만. 너 이 새끼 머리카락 한 번만 더 양갈래를 하면은 그 머리를 콱 죽여버릴 거야. 알았어? 너? 머리 깨본다.
근데
그 옛날에 그 일본의 그 무시무시한 이름 있잖아. 도끼로 이마까. 도끼로 가르마 까버려. <laughs> 도끼로 가르마 까.
그래, 그런 생각이야. 너 도끼로 그 가르마 깨기 전에 너 한 번만 더 양갈래 해라.
<laughs> 도끼로 가르마 까.
너 내가 가만 안 둔다.
그래. 잠깐 성학이 전화해봐. 성학이 전화. 와서 국밥 한 그릇 먹으라며.
다 먹었대.
아이, 그래도 전화해. 성학이.
너 이 새끼, 너 아무튼 양갈래 한 번만 더 해봐, 너.
성학이 와서 계산하고 가야지. <laughs>
성학이 핸드폰 바꿨다? 성학이 아이폰으로 바꿨다? 아이폰 신형으로?
그것도 프로 맥스로.
아니, 프로예요, 프로. 맥스까지는 아니에요.
아, 그래?
맥스까지 아닐걸요? <laughs> 안 받아요?
이 시간에? 다시 해봐.
쌤이 해야 받을 것 같은데.
다시 해봐. 너는 평상시에 성학이를 어떻게 생각해?
그냥 사람이지, 뭐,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냥 사람이고 생각하는구나.
아, 좋은 사람으로, 좋은,
너에게 성학이란
그냥 좋은 사람이죠. 착하신 분이죠.
그냥 좋은 사람.
네, 착하신 분.
그냥 여러 사람 중에 그냥 한 사람.
아니, 그런 의미가 아니라. <laughs> 근데 왜 그러시냐?
우연히 너에게 성학이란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그만큼 좋다는 이거 아니야. 말로 표현하기 좀 그렇다는 소리 아니야. 그지? 그래, 너하고 봐봐. 개념이 다르잖아. 너는 그냥 성학이는 그냥 좋은 사람 중에 한 사람뿐이지만은 우연히는 진짜 입에 담기 힘들 정도로 좀 좋은 형 같은 삼촌, 삼촌 같은 형, 바보 같은 형 같으면서도 친근하면서도 좋은 형, 선생님, 삼촌 그거 아니야. 우리 네가 말하고 싶은 그거지.
네.
그지?
아무튼 서한솔 너 한 번만 양갈래 머리 봐.
아, 너 성악생 너?
아니 서한솔이 너 서한솔 너 한 번만 더 양갈래 머리 봐.
아, 예.
너 양갈래 머리 한 번 해봐. 진짜 머리 각 찍을 거다 너 진짜.
아니, 도끼로 가르마까.
그냥 도끼 진짜 너 도끼를 가려면 간다 너 진짜. 너 내가 와, 나 갑자기 생각이 또 속이 안 좋아지려고 하네. 야, 너 울렁거리고 도대체 그딴 걸 왜 한 거야 근데 진짜?
간지한테 한마디 해줘.
어?
간지한테 한마디 해줘.
빨리 헤어져.
그래, 빨리 헤어져.
뭘 그런 게랑 좋다고 난리여. 야, 너 솔직히 우리 인도 인간 좀 그, 저 뭐지? 우리가 조금 이성적으로 한번 생각해보자, 가인아. 감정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이성적으로 생각해봐.
그래.
너 그 양갈래 좋아? 야, 난 그거 볼 때마다 속이 울렁거리는데 넌 그게 좋냐?
그래, 뭐, 양말 잡아갖고 머리 그냥 탁 뽑아보고 싶잖아.
그래, 뽑아버리고 싶잖아. 너 안 그래? 야, 너 머심의 새끼 너 좋아하네?
좋다 하면 어떡해?
그래, 그래,
<laughs> 너 아무튼, 야, 너 좋아? 너 아무튼, 아니나. 감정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이성적으로 생각을 해봐. 앞으로의 너의 인생을 생각해봐. 너 정신건강에 해로울 거야, 굉장히 나중에.
그래, 그래.
한번 생각해봐, 너. 혼자 한번 잘 생각해봐. 알지? 난 빨리 헤어졌으면 좋겠구나.
아니, 주위에 문시성을 가진 문드래곤이 있는데.
아니, 그건 아니야. 난 이제 너 싫어졌어. 그러니까 너 나한테 꼬리실 생각하지 말고.
그래.
형보다 형 안 좋아해.
영호도 가오가 있지.
나도 가고 가야지. 야,
모르지, 이제.
형 없어.
바지가랑이 잡고 매달리면 그때는 좀 생각해봐라.
그렇지. 그때는 좀 생각해 볼게요.
그건 좀 너무 야박하잖아.
그죠?
그 정도는 생각해야지.
너 근데 평소 하던 대로 뭐 한솔이랑 뭐 만약에 헤어지든 뭐 싸우고 갖고 와갖고 갑자기 기분 안 좋아졌게 나 데리고 뭐 어디 하려고 하면 너 그랬다가는 너도 가시냐 너 머리끈 뜯어볼 거 아셨어?
그래. 심심할 때 연락한다거나, 외로울 때 연락한다거나, 필요할 때 연락한다거나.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런다던가 너 웃겨본다. 너 그러면은 한 번도 안 받아줄 거니까 그런 줄 알아. 나 안 받아줄 거야. 나 그때는 그때 너 하잖아? 그럼 나는 뭐야 하루 다음 그 다음 날에 연락 받을 거야 진짜로.
나 그럴 확률이
그 다음날 연락 받는다고? 그러니까 결국 연락 받는 소리 아니야.
아니 그냥 아니 그냥 이제 용호야라고 물을 거 아닙니까 저한테.
어.
용호야 이렇게 뭐 연락돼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하루 종일 안 해주다가 미안해 못 봤어 미안 하고 딱 끊는다 이 말이지 내 말은.
밀당이래, 밀당.
어? 밀당이 아니야. 그냥 완전히 끊어버리겠다 이거지.
영호야, 이렇게 말하면.
그래도 안 돼 가시냐. 웃긴 소리 하지. 야 너 야 인간적으로 네가 나한테 이런 걸 생각해야 돼. 안 그래?
그래. 너무했어, 진짜.
너 말고 내가 여자가 없을 거 아니야. 아 주변에 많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그래.
너 말고 여자 많으니까 걱정하지 마 이 말이야.
성이 전화해봐, 다시 한 번만.
안 봤다 이제.
한 번만 더 해봐. 한 번만 전화해. 가자. 너 이상한 사람이잖아. 막 반갑다. 혼자 막 이거 혼자 막 씹어 싼 게. <laughs>
<laughs> 결론을 지어보자. 산소. 한 번만 더 할게. 한 번만, 한 번만 더 할게. 산소.
그래.
너, 이 아까 했다고 하는 대가리 찢어본다. 알았냐? 너 다시 한 번 하지 말고, 그리고 앵간히 좀 신나고, 어?
그래. 응.
너 왜 이렇게 펄떡펄떡 뛰고 지랄이야, 지랄이야. 니가 토끼냐?
그래.
그리고 다음, 두 번째. 박가인이, 박가인이, 너 연락하지 마.
재밌다.
알았냐? 너 예전처럼 지내기 개뿔이다. 예전처럼 지낸다.
바까인? 바까인이었어?
어, 박가인이.
아, 그래? 이게 바꿔야 한다니까?
그래, 박가인이 바꿔야 돼, 진짜.
그래, 지금 있는 사람 바꿔야 돼.
지금 이 사람도 바꿔야 되는데, 그것도 그게 문제가 아니고, 너 정신 건강, 너 정신 상태부터 바꿔야 돼, 근데.
그래.
어, 지랄이, 지랄이. 어이가 없네.
그래가지고.
이거 다 바꿔, 이 자식아. 너 그냥 싹 다 바꿔, 싹 다. 어? 좀 바꾸면, 그때 내가 한번 생각해볼게.
그래. 그때 되면 한번 생각해봐.
아, 그때, 어?
근데, 야, 대학교 때 같이 간다 아니?
그때는 나 안 만나서
같은 대학교 간다 아니냐?
그러게, 우리 하한도 씨도 같은 대학교 가는 거고. 너,
야, 만약에 대학교에 대학교 같은 과에 가면 어떻게 할 거야?
글쎄요? 안 그럴 것 같은데.
그래.
왜냐면 전남매를 얘가, 그래, 이게 말이야, 내 자신아.
아, 가인이 공부 잘해?
잘하는데, 야, 가인아. 그건 너 좀 진로 좀 확실하게 좀 정하면 안 되겠니?
너보다 잘해?
아니, 저보다 잘하진 않는데. 비슷비슷한데, 머리는 저보다 더 좋아요.
아, 그래? 어, 어, 그래?
있잖아요. 머리 똑똑한데 공부 못하는 맞아. 이거만 하나 더.
아,
너 커플. 너 이번에 너희들 완전히 이겨버릴 것이 있게 너는 그러지 마라.
그래.
아주 그냥 머리 갖고 아주 그냥 나대지 마라. 특히 차한솔 너. 그래프 그리고 지랄 지랄 지금 문제 좀 풀려면 제대로 풀어야지 연비야 새끼야.
그래.
근데 뭐 창의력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그죠.
영어는 날마다 잡지 봐. 어? 누구 이길 것 같아, 누구가?
잡지가 아니고 책 본다 책. 책 본다 책. 책 본다.
그래, 잡지가 꼭 어떤 잡지일지 모르지만 아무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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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악 이게
수학 잡지 임마 수학 잡지. 국어 잡지.
문제집
문제집 그래 문제집.
그래.
형은 잡지네.
아무튼
영어는 진짜 대단해. 몇 번이 유튜브에 올릴지 알면서 역시 영자 영자.
아무튼 간에
자신을 희생하는 모습.
어. <laughs> 아줌마 쳐다보.
아무튼 간에 아무튼 간에 아무튼 간에 너가 내가 이길 테니까 그런 줄 알라고 하는데 아무튼 간에 너가 내가 이길 테니까 그런 줄 알라고. 이번엔
이렇게 한번 해줘. 이렇게 끝, 끝, 끝이야.
응, 끝, 끝, 끝이야 이제. 너가 이겨, 내가 너가 이길 거야. 이번 중간고사 성적 봐보자.
알았어.
그러고 치는 저 좋아해.
가자. 껐어.
가시죠.
안 껐잖아요.
어, 가자.
가시죠.
가자.